키즈카페 사이다썰. 좀 오래된 얘기인데 한번 써볼까 합니다. 요샌 대형 식당에 키즈카페처럼 애들 놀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는 식당이 많죠? 예전에 우리 아들이 돌 지나고 아장아장 걸을 때 얘기인데 조그만 계모임을 하는데 그냥 아는 사람들끼리 돈 모아서 밥 먹고 근황 토크나 하고 그런 계입니다. 각자 나이대도 비슷하고 아이도 있고 해서 키즈카페 딸린 식당에서 주로 모였는데요. 감자탕집이었는데 꽤 큰 키즈카페가 있는 곳에서 밥 먹기로 하고 모였어요. 다른 친구들 애기는 좀 크고 말도 잘했는데 우리 아기는 이제 막 걷기 시작한 시기라 혼자 아이들 놀이터에 들여보내질 않았어요. 근데 우리 아기 유독스럽게 활발해서 누나 형들이 식당 내 놀이터에서 노니까 들어가고 싶었나 봐요. 정신없이 밥 먹는 둥 마는 둥 하고 아내가 보고 있던 우리 아이 내가 맡아서 아내 밥 먹게 하고 난 우리 아이 데리고 그 놀이터에 갔어요. 볼풀도 있고 놀이터처럼 미끄럼틀도 있고 애기들 장난감도 있는 꽤 규모가 컸던 것 같아요. 활발하고 어린아이라 옆에서 노는 거 지켜보고 있을 수밖에 없었는데 우리 아이보다 큰 아이가 우리 아이를 집중적으로 괴롭히는 게 보였어요. 걸어가면 밀어 넘어뜨리고 뭐 장난감 같은 거 들면 뺏고 마흔다섯 살쯤 보였는데 저도 뭐 애 키우는 입장이라 혼내진 않고 사이좋게 지내야지, 동생도 갖고 놀게 하자. 동생 밀면 아야 하니까 밀면 안 돼 하고 달래며 지켜봤어요. 그러다가 그 아이가 또 쪼르르 우리 아이에게 오더니 밀어서 넘어뜨리는 거예요. 그전까진 그냥 그러면 안 돼 하고 돌려보냈는데 우리 아이가 넘어지면서 부딪혔는지 울더라고요. 잘 안 우는 아이고 달래면 울음도 그치는 아이인데 일단 안아서 달래주니까 울음도 그치길래 다친 데는 없는 것 같아서 안심했어요. 그런데 좀 괘씸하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아이에게 하는 것처럼 양팔 잡고 동생 밀면 안 된다고 했잖아. 동생이 아야 한다고 울잖아. 그러면 안 돼. 하고 목소리 좀 높였는데 그 아이가 울음을 터트립니다. 순간 당황해서 아니야 아저씨가 미안해 울지 마 하고 달래주려는데 그 아이 엄마 소환. 그 아이 엄마가 와서 무슨 일이세요 합니다. 그래도 그 아이 엄마가 와서 다행이다 싶어서 아이고 죄송합니다. 아이가 자꾸 우리 아이를 괴롭혀서 뭐라고 했더니 울어버리네요. 허허 죄송합니다. 했습니다. 보통은 이렇게 말하면 아, 네 죄송합니다 하고 넘어갈 줄 알았는데 보통 엄마가 아니더라고요. 그렇다고 애를 울려요? 하더라고요. 갑자기 뭔가 확 올라오는 느낌이 나는데 우리 아이는 정신없이 돌아다니고 일단 우리 아이부터 아무데나 막 돌아다니지 않게 잡아야겠다 싶어서 그냥 아, 예 죄송합니다. 그러고 넘어가고 우리 아이를 잡아서 안았어요. 그렇게 끝나는가 싶었는데 자꾸 말을 겁니다. 그 애 엄마, 나도 한 번도 안 혼내고 키웠는데 혼내도 내가 혼내지. 얼마나 귀하게 키우는 아이인데, 얼마나 귀하게 키우는 아이인데 라는 대목에서 뭔가 두근하면서 심장이 떨려옵니다. 화가 나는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머릿속에는 네 새끼만 중요하냐, 우리 애기는 더 중요하다 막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는데 머릿속에서 할 말을 정리하고 나니까 흥분된 마음이 가라앉았습니다. 그때 일을 기억나는 대로 대화체로 쓸게요. 차분히 최대한 낮게 조용히 말했습니다. 나 어머니 아이 이름이 지훈이라고요? 엄, 네, 그런데요. 나 지훈이 참 귀한 아이죠. 엄, 나 지훈이 귀한 아이니까 어디 가서도 귀한 대접받게 하고 싶으시죠? 그, 엄, 나 지훈이 어머니가 지훈이 귀한 대접하시면 어머니한테만 귀한 대접받고 남들한테 지금처럼 대접받아요. 지훈이 잘못한 거 혼내고 올바르게 가르치면 지훈이 어머니 말고 모든 사람들한테 귀한 대접받아요. 엄, 아, 나 어머니는 어떤 게 좋으세요? 엄, 아, 죄송합니다. 그렇게 말하고 그 아이 데리고 자기 자리로 가시더라고요. 속으로 생각해도 오늘 말빨 좀 된다 생각했던 날이었습니다. 남들처럼 비곁을 못 먹였지만 일단 죄송합니다 란 소리는 들었었네요. 그때 생각하면 아직도 속으로 뿌듯해합니다. 크,